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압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은 어젯밤에 제가 경쟁전에 참여한 영상이고요. 어, 버그 때문에 뭐 열 시가 넘어서 아마 열렸을 거예요. 어, 굉장히 패치가 오래 걸렸고 정말 짜증이 났지만 잠들기 전에 에라 모르겠다고 들어가 봤는데 어, <laughs> 들어가져서 경쟁전은 참여를 하려고 들어왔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영 회, 둘 다 본성 파괴 영 회죠. 네, 진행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영 회고요. 음... 저희 상대 길드는 이제 템플 기사단이라고, 지금 제가 이제 싸워야 할 대상이 사, 어, 아이디가 템플 기사예요. 아마 이 템플 기사님께서 만드신 기사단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처음 들어가는 장비는, 어, 사초월된, 어, 전설, 전설 스카이락이고, 그리고 육초월된, 어, 스카링이고요. 육초월된 홀리셋이죠. 어, 나쁘진 않아요. 사실 뭐 전투력으로 보면은 제가 좀 지긴, 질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뭐 견갑을 입고 가니까 좀 빵빵할 거예요. 제가 전, 어, 방어력이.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일단 다른 길드원께서 첫 번째, 어, 첫 번째, 어, 기사단장은 잡아놓으셨기 때문에 네, 두 번째 방어병력부터 실현을 하고요. 템플 기사님 전투력이 상당해요. 그리고 일단 나이트폴 오초월입니다. 나이트폴, 전설 나이트폴 오초월에 방어구도 헤븐스타 오초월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스펙은 뭐 저보다 훨씬 세세요. 어, 일단 오초월, 오초월, 전설 오초월을 제가 이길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솔직히 안 하고요. 근데 이제 다행인 게 다른 기사단 분께서 피, 피를 거의 다 빼놓으셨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제일 두려운 거는 패링이죠, 패링. 지금 일단 어, 오초월 이상의 무기 자체가, 어, 버그가 있어요. 그래서 패링 데미지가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좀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멀리서, 어, 스카링 비스트로 슈퍼아머를 깼고요. 자, 이제 다가가서 때리려고 하는데 보이시나요, 제 피통? 자, 몇 대 맞은 것 같지 않은데 죽었죠. 저 지금 카르마도 기사 견갑을 입고 있기 때문에 어, 이게 이렇게 피가 빠질 수가 없는 데미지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나이트폴, 오초월 나이트폴에 패링이 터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굉장히 분하죠. 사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버그기 때문에. 자, 두 번째 도전하는 영상이고요. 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일부러 한 마리만 남기고 있죠. 아, 한 마리만 남기는 이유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스카링 비스트를 들고 왔기 때문에 어, 가까운 거리에서 쏘면은 이제 dodge로 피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먼 거리에서 보스를 불러내려고 이렇게 거리를 벌리고 있는 거고요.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제가 스카링 비스트를 쏘기 전에, 어, Chasing Blade를 먼저 던졌죠. 어, 그러는 이유는, 어, 뭐 이건 뇌피셜이에요. 저만의 생각인데 약간의 컨트롤을 하는 거죠. 에이아이가 dodge로 회피를 굉장히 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먼저 Chasing Blade를 던지면서, 어, 스카링 비스트의 이 연발총을 발사하는 타이밍과 이렇게 약간 교란을 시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백 퍼센트 뭐 이게 옳은 기술은 아닙니다. 뭐 저도 뭐 몇 번 써본 적은 없는데 혹시나 해서 쓰는, 쓰고 있는 과정이고요.
아주 dodge를 귀신같이 잘해요. 그쵸? 다, dodge를 아주 귀신같이 잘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패링 때문에 다가가서 때리는 거는 너무 두려워요, 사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어, 총류를 이용해서, 건류를 이용해서 거리를 벌려두면서 이제 잡으려고 하는, 어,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은 쫄따구들을 잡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좀 화력이 딸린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아시잖아요. 내가 상대방 싸울 전투력을 좀 보면, 아, 이 사람은 내가 무조건 이기겠구나. 아, 이 사람한테는 백 퍼센트 지겠다. 이런 분들은 어차피 시간 초과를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한 명이라도 이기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최대한 이 부하들을 잡으면서, 음, 저 같은 경우에는 홀리 세트을 입고 있어서 홀리 방어구를 입고 있기 때문에 좀 피를 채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라리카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피를 만약에 빠졌다면 가득 채워주고, 이렇게 한 명을 남긴 다음에는 최대한 저 센터 원에서 멀어집니다. 저는 그래요. 왜냐면 총을 쏘기 위해서, 혹시나, 예, <laughs> 패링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네, 그리고 거리를 최대한 벌려주고 모든 스킬들의 딜이 돌아왔을 때 이제 그때, 예, 그때 사용을 하면 되는데, 지금은 뺑뺑 돌고 있는 이유가 라리카 사비전 부활이 시작한 지 이 분 뒤가 지나야지만, 네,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laughs> 쓸데없이 뺑뺑 돌고 있는 겁니다. 네, 이 분은 지나갔죠. 그래서 이제 발사를 멀리서 똑같이 지금도 Chasing Blade 던지고 나서, 네, Chasing Blade를 두 번 다 던졌죠. 최대한 이제 dodge를 해도 뭔가 하나라도 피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는 겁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분은 저랑 투력이 조금 비슷하셨어요. 장비도 뭐 거의 비슷하시고, 그래서 뭐 이제 막 투닥투닥 하고 있는 건데, 뭐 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분은 Warlord를 입고 계세요. 근데 지금 Warlord가 굉장히 하향 패치가 됐기 때문에 데미지 반사의 수치가 굉장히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홀리, 예, 홀리 방어구를 입은 저보다 피가 이제 반사가 되는 피보다 제가 차는 피가 더 많기 때문에 뭐 홀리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물론 뭐 저것도 굉장히 괴수분을 만나면 또 이게 다르겠죠. 근데 이제 저랑 비슷한 투력이신데 상대방이 이제 Warlord를 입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유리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데미지 반사가 안 되니까요. 만약에 데미지 반사 된다면은 제가 아마 질 거예요. 예, 그럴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요렇게 패링에 진짜 오초월된 나이트폴, 전설 나이트폴 패링의 그 맛을 드디어 봤습니다. 전까지는 오초월 장비를 만난 적이 없었는데 뭐 한 번밖에 안 했었으니까요. 어쨌든 간에 그래서 저도 이제 좀 생각을 해봐야겠어요. 이제 제가 좀 있으면은 한세계 분들이랑 <laughs> 싸워야 되는데 아, 끔찍합니다. 일단은 한세계 분들이랑도 전투를 한번 해보고 그 영상은 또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모하비였습니다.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